바닥이 얼마나 차가울까. 보다 못한 할머니 당신이 깔고 있던 방석을 들고 나섰다.
아가 춥지? 우리 아가 추워. 자, 아니, 요리 이렇게 바로.
할머니도 추우시지 않으세요?
아니, 엄마 입었다. 어휴.
세월 앞엔 장사 없다고 그렇게 든든하던 녀석이 요즘 들어 부쩍 기력이 없어졌다는데 특히 녀석의 눈이 어딘가 불편해 보인다. 그런 똘똘이 모습에 할머니는 근심이 가득한데
이리 엄마 저, 이리.
그동안 하루하루 장사에 치여 똘똘이의 건강검진은 엄두도 내지 못했던 할머니. 오늘은 큰맘 먹고 그동안 미뤄왔던 병원을 찾았다. 과연 지금 똘똘이는 어떤 상태인 걸까?
앉아, 앉아. 앉아봐. 앉아. 아이고, 또 착하다.
볼게요.
자세히 보니 녀석의 눈동자가 심상치 않다.
여기도 시작이 됐네요.
돌아. 엄마 이거 괜찮노?
게다가 한쪽 눈만이 아니라 다른 쪽에도 문제가 있다는데.
엄마 아프게 좋잖노?
검사 결과 나왔거든요, 어머니.
예, 예.
지금 보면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네, 왼쪽 눈은 완벽하게 실명 상태고요.
저정은 해서,
오른쪽 눈도 이제 백내장이 시작이 된 건 맞는데요. 보통 저 정도 14살의 연령이라면 당장 서둘러서 수술을 하는 게 맞지 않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전신 마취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 리스크가 꽤 크거든요.
똘똘이가 워낙 노령견이라 섣부른 수술은 오히려 생명을 위협할 수도 있다는 것.
나 많이 수술해갖고, 많이 아가 못 깨나고 뭐 그대로 가끔은 나는 좀 계산 안 합니다. 안 또,
안 하실 거예요?
근데 이거 없으면 살도 못한다.
똘똘이가 바라보는 세상이 점점 더 어두워질 것을 생각하니 가슴이 무너져 내리는 할머니.
하나만 그래도 그냥 두 개 다 그러면 못 잡고.
정기적으로 눈 상태를 체크해 나가는 것이 현재로서는 최선의 길이라고 한다.
아, 오빠, 오빠.
그동안 이 눈으로 시장 한켠에서 그토록 할머니를 바라봐온 걸까.
걔한테.
병원 진료를 마치고 마음이 무거운 할머니.
말 못한다.
답답한 마음에 똘똘이를 데리고 바닷가를 찾았는데 늘 시장 한구석에 있다가 오랜만에 탁 트인 곳에 나오니 녀석 기분이 좋은 모양이다. 그간 먹고 사는 일에 쫓겨 이렇게 작은 여유조차 갖질 못했다.
앉아. 없을 때는 뭐, 그 혼자서 뭐 그때 모르고 있었지만, 이거 있으니까 이제 엄마 지켜주는 거 <coughs> 좋지. 나는 고맙고.
할머니의 빈 가슴을 따뜻하게 채워준 녀석. 지금처럼 건강하게 머물 수 있기를 바라보는데. 그날 오후, 이미 오래전부터 녀석에게 흐릿하게 보였을 풍경. 할머니의 모습을 오늘도 한결같이 바라보고 있는 똘똘이. 그 모습에 상인들은 어쩐지 마음이 짠하다.
눈이 어두워가 있잖아.
또리 개가 없어도 엄마가 못 살고, 응? 엄마 없어도 개는 막 못 살고 그런데.
눈앞이 흐려지면서도 언제나 같은 자리에서 할머니를 지켜온 녀석. 할머니의 따뜻한 사랑이 있었기에 녀석도 잘 이겨내고 있는 게 아닐까. 그런 할머니와 똘똘이를 위해 이웃 상인들이 마음을 모았다.
할매 춥다고. 다시 내라 장사 잘하이소 앉아가. 이거 할머니 춥다고 해주지.
아, 그래요?
그러면 안 되겠어요?
그리고 또 하나의 선물.
아이고 이쁘라 됐다. 아이고 이쁘다.
아이고 이쁘다.
아이고 이 띵빠리 같은 게.
인물이 달라졌네.
따시고 예뻐했네.
아이고, 또 이쁘네요. 세상에. 또 이쁘네. 잘생겼다.
따뜻한 겨울옷 등 뒤에는 녀석의 정체를 알려줄 문구가 붙었다. 그 모습에 웃음이 터지신 할머니.
아이고, 또 엄마 죽겠대.
그나저나 똘똘이는 새 옷이 영 어색한 모양인데? 그 어정쩡한 포즈가 사랑스러워 할머니 얼굴엔 모처럼 환한 웃음꽃이 피었다.